완료 수동태.
네.
과거 완료 수동태가 있는데 일단 수동태는 be 피피이고 현재 완료 수동태는 have been 피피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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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네.
그리고 과거 완료 수동태는 had been 피피.
아, 네네.
그리고 능동태하고
네.
수동태가
네.
아 있기 전에 이거하고 자동사하고 타동사가 있는데
네. 네. 아, 네.
어 자동사하고 타동 그 영어 단어만 주어졌을 때 자동사 타동사를 구별하는 방법에는 어 그 단어를 한국어 해석으로 바꿨을 때 앞에 을을이 자연스러우면 타동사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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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아.